네, 안녕하세요. 오공주차트룸. 네, 오공주 차트룸의 오공주 마스터입니다. 2월 9일 수요일 장 마감 후에 네, 차트가 예뻐질까 말까 하는 것들 <laughs> 좀 상승을 해서 우리의 계좌를 지켜줄 수 있는 차트가 아닐까 하는 것들을 찾아서 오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런 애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스스로 스스로 공부하시라고 제가 이걸 만드는 거 아시죠? 앞에 영상 다 보셨죠? 네, 앞에 영상. 네, 구구절절한 얘기, 시장 관련한 얘기는 다 거기서 했고, 핵심은 그거예요, 여러분들. 앞에 영상의 핵심은 제발, 네, 제발 평정심을 갖고 욕심을 부리되 과도한 욕심을 자제하고, 그리고 네, 놀부심법 없이 <laughs> 뭐냐면 네, 꼭 이렇게 마이너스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자, 피바람이 부는 이 전쟁터 같은 시장에서 어떻게 우리 편이 총알 한 방 안 맞고 다 이길 수가 있어요. 자, 이만큼을 먹기 위해서 이렇게 잘못될 수도 있다는 그런 가능성을 두고 대응하라는 얘기예요. 아셨죠? 그게 좀 싫고 내가 찝찝해. 나는 죽어도 손실 나는 게 싫어. 그러면 손실이 안 날 종목들, 안 날 것 같은 종목들을 찾아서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때 한 방에 네, 공부를 하시면 되죠. 안 그런가요? <laughs> 일단은 이거는 이런 전쟁, 이 주식이라는 시장은 전쟁터라고 비유하면 내가 들어가지만 않으면 그냥 구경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만약에 들어갔다. 자, 그러면은 한 번은 질 수도 있고, 두 번은 이길 수 있고, 세 번 이길 수 있고, 한 세 번 지고 일곱 번 이길 수 있고, 승률로 또는 수익률로 결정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두려워하지 마세요. 치고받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경험 쌓아야지. 아셨죠? 자, 오늘 같은 날도 움직이는 종목들 좀 눈여겨볼 만한 종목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파버나인입니다. 파버나인 첫 번째 종목. 알루미늄 소재 가공업체 해서 오늘 이게 떴는데, 오늘 이 알루미늄 관련된 애들이 좀 움직였어요. 뭐 조일 알루미늄, 뭐 삼아 알루미늄, 뭐 이런 거. 자, 조일 많이 말씀드렸죠. 예, 그리고 삼아. 그런데 오늘의 대장은 얼마 전에 오공주에서 계속 말씀드렸던 알루코예요. 알루코. 알루코가 오늘 13% 갔죠. 예. 자, 이거 조정 나오고 요때도 한번 잠깐 핫도그에 한 입 먹고 나왔지만 시장 밀렸고 다시 들어올 때 외국 애들이 자꾸 사 모은다 이렇게 얘기 드렸죠. 네, 근데 오늘 시세 나올 때 요놈들 다 나갔어. <laughs> 그렇죠? 오늘 요거 짭짤하게, 네, 챙기신 분들 계실 텐데 아직 끝나지는 않은 것 같지만 어쨌든, 네, 알루미늄 왜 올랐냐? 원자재 가격이 지금 오르고 있어요. 뭐 다 인플레이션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 중에 요 파버나인이 요렇게 거래 크게 양봉을 세워놓고 이 안에서, 자, 차익 실현이 여기서 있을까요? 네, 없겠죠? 그냥 물량 모으는 거 또는 수수료만, 예, 했겠죠. 자, 보세요. 690억짜리예요. <laughs> 외국인, 이거 가짜 외국인이죠. 네. 자, 요거 파버나인 얘네들 시총도 작고 대주주 탄탄하게 그래도 있고, 예, 매출 좋아지고 있잖아요. 네, 요거 세력들이 해먹기 딱 좋은 거 착 한 번만 땡겨주면, 예, 쭉 올라갈 텐데, 예, 요 파버나인 한번 공부해 보시고요. <laughs> 얼마에 살지 뭐 이런 건 제가 안 알려드려요. 네, 대신 공부하는 가이드라인은 요 카페에서 말씀드립니다. 항상. 네, 누구나 와서 가입하시고요. 또 유튜브, 예, 후원해 주신 분들, 소중한 격려 해주신 분들에게는 요 마스터 클래스를 열어드리고 또 텔레그램을 제가 테스트하는 거를 보내드립니다. 네, 아셨죠? 카페 오세요. <laughs> 네. 자, 두 번째 종목은 이구산업. 얘도 마찬가지로 뭐 이 원자재 관련이잖아요. 비철금속. 대주주 반 이상 갖고 있고 시총이, 예, 작아요. 자, 윗꼬리 나오고 그 윗꼬리를 잡으면서 조정하고 있죠. 자, 이제 부족한 건 뭐? 거래량 한번 동반해서 쏘는 거 하나. 자, 이구산업도 한번 잘 보세요. 외국 애들 많이 들어와 있죠. 자, 이렇게 프로그램으로 매수를 했는데 얘네들 잘 보면 어디서 들어왔나? 투신, 네, 연기금, 기타 법인, 뭔짓 하려고 들어왔네, 얘네들. 네, 이구산업 수상합니다. 급등도 과거에 자주 움직였던 애들이 잘해요. 얘네 끼 많아요. 이때 거래 들어왔죠? <laughs> 네, 그리고 들어오고 또 지금 뭐 하죠? 자, 이구산업. 네. 자, 그리고 하이로닉. 이게 뭐 탈모 정책하고도 연동되지만 미용기기, 이제 reopening 관련해서 미용기기 뭐 이런 거 좀 테마가 뜨잖아요. 미용기기 테마 오늘 떴죠? 네. 뭐 제이시스 메디칼도 있고 뭐 그렇잖아요. 그리고 또 뭐 메디아나 뭐 이런 거 해서 이거 뭐죠? 이거는 코로나 관련해서 뭐 또 뭔가 엮이고, 네. 또 막 여기저기 다 엮여요. 얘네, 예, 이슈가 많아요. 그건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고, 시총이 좀 작은데 이제 매출도 증가되고 있고, 예, 대주주가 60% 가까이 갖고 있고, 자, 여러분들 하이로닉. 근데 이거는 길게 볼 게 아닙니다. 계속 시세 나올 때마다 한 입 한 입 드셔봤죠, 이거. 자, 마지막 한 입이 기다리고 있어요. 네, 입 크게 벌리고, 네, 크게 한 입 베어 무세요. <laughs> 자, 하이로닉. 자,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 계속 또 뜰 수 있다 그랬죠. 이 슈프리마에이치큐 시총 작고, 예, 어제 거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대주주 탄탄하고, 그리고 재무구조 탄탄해요. 당기순이익, 매출 뭐 다 올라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 재무구조가 아주 좋아요. 와우. 어디였어요? 유보율 3000%. 예. 자본금 50억? 네, 50억에 3000%면 얼마야? 몇백억이 돈이 있다는 얘기잖아요. 시총보다도 더한 그 시총에 육박하는 현금이 있다는 얘기네. 근데 자, 이게 뭐 그건 아니잖아요. 저기 뭐지? 저기 차익 실현 도망간 게 아니잖아요. 이 구간이 있잖아요. 최소한. 자, 슈프리마에이치큐 오늘 흐름도 아주 수상했기 때문에 제가 요거 하루 종일 오늘 이거 좀 지켜봤습니다. 네, 어제 거래가 터졌습니다. 자, 그리고 얘네 슈프리마라고 있어요. 예, 원래 모기업. 예, 얘네들도 오늘 뜬금없이 갭해서 남들이 보면 차트 뭐 상한가인 줄 알겠지만 <laughs> 네, 저항선에 부딪혀 놨습니다. 얘네들도 같이 보세요. 근데 HQ가 조금 더 탄력이 좀 셀 수도 있어요. 가볍잖아요, 얘네가. 자, 그리고 뭐 이제 참고로 또 보세요. 성호전자. 요거 오늘 마스터 클래스에서 제가 여기 미리 말씀, 여기 텔레그램에 이제 안내를 해드리는데, 요거 찌라서 띄워서 튀려는 놈들, 예, 어떻게 하는지 다 말씀을 드렸어요. 설명을. 네, 여기 계속 뭔가 누군가 작업을 하는 것 같아요. 요거 성호전자 요거 잘 보세요. 얘네가 내용도 좋아요. 예, 회사 지금 바닥에 있고, 얘네가 만드는 필름 어쩌고저쩌고 뭐 그런 용어가 있는데, 그거를 유일하게 독점인가? 닌텐도 뭐 거기다가 얘네만 납품하면 돼요. 네. 찾아보세요. 그런 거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요거 한번 거래가 좀 들어와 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올라가질 못했네. 이 구간에서 지금 뭔짓거리를 하는 거잖아요. 자, 성호전자. 네. 잘 살펴보시고요. 또 리오프닝주가 오늘 많이 또 부각이 됐죠. 자, 리오프닝주 어제 이제 뭐 노란 풍선이니 뭐니 뭐 얘기했지만, 그 중에 하나 또 이 관광 관련 카지노. 네. 이제 뭐 외국 애들 들어와야 말이지. 중국 애들. 아, 중국 애들 참 싫은데 지금은. 예, 올림픽 때문에. <laughs> 네. 자, 강원랜드 얘도 지금 이렇게 작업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작업은 세력이 아니죠. 이거 시총이 5조짜리인데, 이건 이제 중장기로 보실 분들이 이런 강원랜드나 파라다이스나 롯데관광 이런 거 보시고요. 그 다음에 뭐 태평양물산.
이런 옷 관련 회사들 있죠? 옷 관련 회사들, 예, 의류 실적이 좋답니다. 예, 옷 관련 오늘 뭐 대현도 움직였고 어젠가 주말에 말씀드렸던 대현도 지금 첫 봉이네요. 그 다음에 TBH 옛날에 베이직하우스 있잖아요. 얘네들도 아우 이거 한번 말씀드렸죠. 400억짜리 대주주 반이에요. 네, 요거. 네, 요런 의류회사들도 보세요. 그리고 의류회사에서 또 볼 거는 한세실업 있고, 그렇죠? 이거 막 가네. 영원무역 뭐 또는 영원무역 홀딩스 이런 애들도 있습니다. 네, 이런 것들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또 뭐 하나 더 말씀드릴까? 하나라도 더 알려드려야 되는데 공부할 거 많아요. <laughs> 자, 카페 오시면 네, 영상에서 뭐 깜빡한 거든 아니면 시간 때문에 부족한 거든 네, 그런 걸 여기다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그래서 마스터 클래스 회원님들 예를 한번 들으면은 이렇게 공부할 과목을 개수가 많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내용을 적어 드립니다. 제가 어떤 내용들이 있다 이런 거를 이걸 보면서 네, 공부하시면 돼요. 오공주 여기 프렌즈 등급 회원들도 똑같아요. 똑같은데 개수만 달라요. 네, 우리 마스터 회원님은 마스터 회원답게 공부를 많이 시켜야 되지 않을까요? 네. 그리고 마스터 회원님들한테는 요 텔레그램 제가 장중에 테스트 해보는 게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 마스터 회원님들은 꼭 전용 영상 확인하시고 저한테 쪽지나 메일 보내주세요. 아셨죠? 자, 그리고 오늘 또 다 떴기 때문에 다 좋아 보여요. 오늘 같은 시장에서는. 근데 꿈틀꿈틀 하면서 움직이는 애들도 있어요. 이 중에 하나. 네. 아, 이거 마스터 회원님들은 이거 많이들 공부하고 계실 텐데, 하이스틸 3,000원, 3,100원 요 사이 있죠. 여기가 지지니까 3,100원일 거예요, 아마. 요 구간에서 공부들을 하셨을 텐데, 시간에서 한 2, 3% 올라 있더라고요. 이 철강 관련하는 애들도 지금 실적이 좋아요. 자, 하이스틸. 그 다음에 문배도 지금 공부하신 분들 많으시죠? 문배가 뭐 저기 대주주인 N, 아유, N, N, I, 이거 뭐죠? N, I 스틸. 네, N, I 스틸. 얘네 대주주 문배잖아요. 같이 움직입니다. 얘네 실적 엄청 좋아요. 네. 여기 막 이렇게 나오죠. 네. 아, 잠깐만요. 오늘 시간의 단일가에서 아마, 아, 휴스틸도, 네, 상한가. 이렇게 철강 관련한 애들이 좀 뭔가, 네, 흐름이 움직이는 것 같으니까 같이 보세요. 문배철강. 그리고, 아, 삼현철강 같이 보라 그래서 저한테 메일 주신 분 있죠? 제가 축하할 일이 있습니다. 뭐냐? 얘네 지금 시세도 준비하고 있는데 삼현철강은 주당, 예, 배당금을 얼마 주냐? 200원 준대요. 어디 갔어? 200원. 여러분들 이거 저한테 메일 주신 분 중에서 삼현철강 뭐 1000주, 2000주 사신 분들 있죠?
야, 옛날 같으면 술 한잔 용돈이, 예, 사모님 몰래 생기셨겠네요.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이런 철강주들이 지금, 예, 실적과 함께 사상 최대 실적 낸 회사들이 많아요. 이 철강주들도 잘 보세요. 작은 회사 위주로 문배, 삼현, 그다음에 하이스틸, NI스틸 이런 애들. 네. 그리고 대성파인텍. 자, 대성파인텍 계속 찌라시들 뭐 돌리면서 애플카로 엮으려고 하는데 시세가 지저분해 보여도 알고 보면 이 안에서 지금, 예, 울렁울렁, 네, 뭐 UFO 그런 걸 태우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자, 그리고 뭐 코데즈 컴바인, 자, 의류회사들 이제 반응이 이제 살짝 나왔으니까 이런 것들 보시면서, 자, 그리고 뭐 reopening주에서는 에어부산 또는 진에어, 네, 진에어, 당연히 노랑풍선 지속적으로 관심 가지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뭐 시장이 지금 하락장에서는 좀 거시기 하고 그러니까, 예, 모든 분들이 보실 수 있게 마스터 영상, 네, 저기 일반 영상 구분 없이 그냥 쭉 합니다. 저는. 네, 그런 거 안 가리고, 네, 마스터 회원님들 이해 바라고요. 제가 또 따로 나중에 주말에 영상 만들어서 올릴 겁니다. 뭐 또 알아요. 제가 시간이 나오면 좀 이따 올릴지. <laughs> 대신 당부에 또 잔소리하는 영상 올릴 겁니다. 아, 저한테 메일 주신 분들 중에 우려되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제가 1대1로 이렇게 종목 상담 뭐 이런 거는 안 합니다. 금융감독원 규정을 어긋나기 때문에. 하지만 여러분들 마인드 관련돼서 조언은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내일 목요일, 내일 이제 만약에 갭 떠서 혹여나 수익이 나는 것들이 있으면 수확 좀 하시고, 이제 금요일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리고 본전 오는 거 있으면, 네, 그것도 또 저는 현금을 좀 갖고 있는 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네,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잖아요. 사람이 항상 마이너스 이렇게 있을 때는 아우 본전 저 마이너스 5만 되면 난 팔 거야. 근데 본전 요 정도 오면 아 본전 되면 팔아야지. 본전 되잖아요. 이러다가 수익 나겠는데 하고 안 팝니다. 네, 그러다 물리는 거예요. <laughs> 아셨죠? 자, 명심하시고 항상, 예, 소중한 응원과 격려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또 한번 전해드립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파이팅 하십시오. 물러가겠습니다.